네, 오늘은 어, 합천의 그 글램핑 캠핑장을 갈 예정인데요. 어, 우선 자, 또 일 박 동안 묵을 그 식량들을 이제 사러 갈 겁니다. 가면서 계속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자. 시장에 와서 먹을 것도 사고 와플도 사고. 와플 맛있니? 가는 길에 주시라니까 김밥도 싸고 와플 먹고, 가는 길에 이제 밥 먹기 전에 음, 살짝 배가 고프니까 속을 달래기 위해서 간식거리 사고 있는 중입니다. 네, 여기는 그 합천댐, 어, 합천댐, 여기 합천댐 바로 밑에 뭐지, 여기 뭐랬지? 오곡 식당? 예, 오곡 식당이라고 해가지고 뭐 되게 정식집 같은 데인데, 어, 시간이 지금 좀 늦어가지고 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이제 어, 식사를 하고 그 캠핑장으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 보면은 다 보면 저기 보면은 예, 지붕이 다 버섯머리, 버섯머리처럼 다 됐어요. 예, 그래서 나중에 합천 오실 일 있으시면은 여기 합천댐 마주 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버섯 모양 집, 예, 이 집이 맛집이라고 하네요. 저도 오늘 처음 왔는데 주변에 지인분들께서 이 집이 맛집이라 해서 한번 와봤어요. 예. 나중에 음식 나오는 것도 영상을 한번 잠깐 남겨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에피타이저로 네, 토마토가 나왔어요. 그리고 파, 쪽파, 쪽파 데쳤는 거. 예. 그리고 돼지 두루치기, 두부. 그리고 얘는 뭐지? 고추? 고추인가?
아니다, 두릅튀김.
고추튀김, 어, 두릅튀김. 그리고 얘는 고등어, 황태?
황태찜. 황태찜.
황태찌개. <laughs> 그리고 밥. 잠깐만. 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와, 이거 반찬 많다.
오곡밥이 나와요. 네, 다섯 가지. 반찬이 어마어마, 어마어마.
이건 좀 이건
뭐요?
너무 많이 나왔네.
이건 좀 싸.
약간
이건
네.
고치다.
쓰고 이거는 작고 이거는 어, 싱겁고 이거는 어
오, 반찬이 몇 가지야?
어.
와, 밥도 작살났네, 여기.
우와.
이 그냥
야, 뭘짜 이거.
그냥 밥은 없죠?
밥만, 이건 아무 맛도 안 나고 이거는 어 아무 하나만 드릴까요?
그냥 밥 있어요? 있어요. 아, 그럼 그냥 공깃밥 하나만 주세요.
우와. 자,
여보, 공깃밥 두 개 시킬까?
음.
공깃밥 두 개 주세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괜찮아.
얘는 여러 가지 맛나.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반찬이 열여덟 가지.
음.
꼭꼭.
이만큼 나와요.
이거?
맛있어?
응.
어느 게 맛있어 이거? 밥.
응.
밥이 어느 것 중, 다섯 가지 중에서 어느 게 맛있어?
요거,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요거하고 요거.
다 맛있네. 다 맛있는 거네.
우지 잘 먹네, 오빠.
어, 음.
이건 터졌어. 이건 좀 딱딱해.
어, 그게 뭐, 이거 다 몸에 좋은 거야, 우진아, 근데. 우진아, 이거 씨.
네, 지금 이제 시간에 맞춰서 그래도 다행스럽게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게 오랜만에 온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는, 어, 이제 손님, 그 고객님, 어, 동생분, 이제 접수를 하는 동안에, 예, 잠시 대기, 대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우연찮게 그냥, 예, 기사가 됐네요. 진짜 정기사 됐습니다. 네. 우선, 자, 무사히 이제 등록을, 그, 접수를 하고, 그리고 다시 이제 그 고객님 원하시는 차, 아, 오늘 그 포터 차량, 포터 차량에 배추를 싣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포터 차량을 보러 오셨는데, 네, 포터를 보러 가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무사히 접수를 마쳤고요. 다시 이제 차량을 보러, 네, 상차로 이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예, 발걸음이 두 분의 바, 가, 가볍네요. <laughs> 이따 가서 뵙겠습니다.
네, 이제 저는, 어, 오늘 하루 일과가 원래는 가족들과 함께 이제 그 캠핑장에 가서, 어, 애들과 같이 좀 노는 걸로 생각을 하고 움직였는데, 어, 좀 전에 이제 그 손님, 어, 고객님 연락 오셔가지고 이제 부랴부랴 다시, 예, 매장으로 올라왔다가, 어, 너무 많이 기다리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굉장히 죄송스러워서 일단은 고객님께서도 뭔가 다른 볼일이 있으셨는데도 불구하고 기다려 주셨어요. 예, 그래서 일단 이게 한국분이 아니시다 보니까 대, 그 저희 대구 지리를 잘 모르셔서 일단은, 어, 어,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예, 그리고 약간 내 이제 기사를 해드렸어요. 예, 오늘 그 동생분이 면허 시험을 치셨는데 떨어졌었는데 바로 접수를 안 하시고 그냥 오셔가지고, 예, 기다리시다가 접, 접수 시간이 이제 다 되어 가는데 제가 이제 와가지고, 어, 같이 이제 아까 그 고객님을 차에 태우고 다시 이제 면허 시험장에 가서 접수를 시켜드리고, 그리고 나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량을 이제 보러 갔는데, 어, 원래는 포터를 보기로 했었는데, 예, 알고 보니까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포터에 사륜 차량을, 예, 원하시고 계셔가지고, 일단은 당장 그 제가, 어, 사륜 차량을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은, 어, 금액적인 부분이라든지, 예, 거기에 조건에 충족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서, 일단은 고객님도 저에게 그냥 차량만, 어, 그 조건에 맞는 차량을, 어, 의뢰를 해 놓으시고 다시 이제 대구로 돌아가셨어요. 대구로 돌아가셨고, 그리고 이제 블로그 손님, 그 고객님께서 바로 또 오셔서, 예, 그리고 또 저희 엠월드에서 이제 차량을 보시고 이제 돌아가시는데, 어, 지금 저, 저도 이제 그 캠핑장으로 다시 가는 길입니다. 지금 시간이 여덟 시예요. 어, 제가 아까 전에 한 세 시 반, 오후 세 시 반쯤에, 예, 다시 캠핑장에서 다시 대, 대구로 올라왔었는데, 어, 그제 한 다섯 시간 다 돼가네요. 예. 어, 다섯 시간 동안 엠월드 정기사 이 한번 불태웠습니다. 진짜, 아, 정신없이 막 움직인 것 같아요.
어, 아무쪼록 그 고객님께서 어, 최대한 요구하시는 조건에 제가 최대한 맞춰 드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시고 많이 연락을 주시는데, 예, 뭐 하나하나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예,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운전 도중에 혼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도 참, 예, 제가 이렇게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 하고 있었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적도 없었는데 막상 이렇게, 예, 이렇게 되었네요. <laughs> 일단은 지금 가족들에게 돌아가고 있는 길인데 지금부터 저는 이제 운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착하면은 어, 대략 한 아홉 시 좀 넘을 것 같은데, 음, 예, 늦은 저녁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도착을 하게 되면은 잠시나마라도 어, 영상을 짧게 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캠핑장 그 view가 되게 좋다고 하시, 해가지고 갔는데 view를 영상을 못 담아서 내일 아침에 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오늘은 지금, 아, 오늘은 아니고 지금 이제 가는 길이니까 운전에 집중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따 뵙겠습니다.
음, 맛있다, 여보. 잘 구웠네.
화장이 되었어요, 엄마가.
정우진, 잘 잤어? 응? 정다현, 정다현, 다현아, 할,
물 빨리 가.
무시, 무시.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멍멍이 사랑해. 해라. 이뻐. 해라. 멍멍 안녕해.